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죽은 영어 살리는 정철입니다. 영어 고민을 해결하는 시간 삼 분입니다. 그럼 오늘의 사연에는 어떤 고민이 올라왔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갓 돌이 지난 아이 엄마인데요. 주위의 친구들을 보니까 말을 떼기 전에 영어를 해야 발음이 좋아진다며 난리도 보통 난리가 아니랍니다. 정말 그런 건가요? 과연 영어 조기 교육은 몇 세부터 시작하면 좋을까요? 이런 질문을 애기 엄마들만 <laughs> 만나면은 많이 듣습니다. 언제부터 하면 될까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런데 사실 몇 세부터 시작하면 좋을까요? 보다는 더 중요한 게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가 사실 더 중요해요. 그러니까 애기가 우리나라 말을 배울 때부터 완전히 영어도 같이 배우는 환경 속에서 어 제대로, 제대로 배운다면은 일찍 시작할수록 좋지요. 그런데 이게 이제 애를 데리고 어 처음부터 데리고 앉아서 에이비씨디 쓰기부터 시작하고 에이비씨 노래 가르치고 이런 식으로 붙들고 앉아서 가르치려면은 안 하는 게 좋지요. 무슨 얘기인가 하면은 이 언어라는 거는 하나님이 인간을 만드시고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그 언어 자체를 그냥 주신 거예요. 그래서 누구나 쉽게 배워서 쉽게 익히라고 주신 겁니다. 그래서 자연스러운 대화 상태에서 이렇게 배우는 것이 가장 좋은 거거든요. 그런데 보통 영어 가르친다 그러면은 이거를 그냥 강제로 에이비씨디 글씨 쓰고 뭐 하고 이런 거로 가르치려고 그러는 게 문제죠. 이게 제대로 가르친다고 쳤을 때 그러면 언제부터 시작하면 되느냐? 보통 뭐 유치원 들어갈 때부터 유치원에서 영어 가르치잖아요. 근데 그때 뭐 그냥 같이 하면 되고, 제대로 된 방법으로 하려면은 오히려 교회에서 어 영어 성경반이라든가 이렇게 해서 하는 클래스가 좋아요. 왜냐하면은 그거는 컨텐츠가 자연스러운 영어 성경 안에 들어있는 얘기를 가지고서 이렇게 하기 때문에 실제로 사용하는 느낌이 많이 들지요. 그래서 단어도 배우고 발표도 하고 이런 식으로 하면은 도움을 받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아, 우리 연구소에서 만든 게 어린이 영어 성경학교 유치부 프로그램 그런 거 잘 만들어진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에다가 맡겨 놓으면은 아이가 그냥 자연스럽게 잘합니다. 그렇게 시작하시면 유치원 정도부터 시작하시면 딱 좋겠습니다. 자, 해결이 됐나요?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 시간에 새로운 고민과 함께 찾아뵙겠습니다.